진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레드팀이야 저거. <laughs>
<laughs>
아니 빨개가지고 캐릭터 씨발.
어, 너무 좋아.
관통했어요, 이분.
나이스. 나이스. 끝났다.
돌렸고.
나이스, 한번 돌아갔다. 아,
돌렸고.
와.
아, 너무 좋아. <laughs> 김성민.
아니, 알비야 나한테 직붙 꽂아. 컷.
어!
객세게 죽였다.
나이스.
우리 팀 아예 안 보이네. 어, 뭐야 이거?
성미가 날라.
아, 헬멧 자꾸 나 죽인다니까? 몇 밖에 나갔어 나. 좀만 터트리면 돼요. 한두 번만 터, 터트리면 잘만 해요.
아 근데 동명이가 그래도 달리는 법을 알아가지고.
오, 야.
죽여.
할만해
안 되나 이거?
와, 잠깐만.
할만해 할만해 할만해. 다 왔어 다 왔어.
잡혔다.
한 번 더 죽였어.
죽였어 죽였어.
나이스.
역전했다.
어? 밀었어 동명이. <laughs> 존나 크게 죽였다. 야, 나 존나 크게 죽였어 동명이.
일로와. 역전승 가나요? 이겼다.
나이스, 이겼다 이거. 이겼다. <laughs> 레전드.
와.
마, 마지막에 한 건 했다.
아, 씨. 아니, 차가 왜 이렇게 뒤집어지냐?
아, 아깝다.